단순포진, 대상포진 둘 다 물집이 생기고 어, 하기 때문에 어, 단순포진과 대상포진을 이제 혼동하시는 어, 환자분을 가끔 음, 외래 진료에서 봅니다. 그 단순포진을 일으키는 균이 있습니다. 그거 우리가 용어로 herpes virus라고 하고 어, herpes simplex virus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말로는 단순포진 바이러스 또는 단순 herpes 바이러스라고. 증상은 보통은 입술에 어, 피곤하면 입술에 작은 물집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생기게 됩니다.
네. 어
피곤하거나 어, 컨디션이 나쁘거나 하면 요 부위가 하루 이틀 따끔따끔하고 화끈화끈하고 간질간질하다가 요게 작은 맑은 물집이 이렇게 생깁니다. 간혹 성기주위에도 생길 수 있고요.
음. 네.
신기하게도 어, 같은 사람인 경우에는 어, 항상 같은 부위, 이 사람의 경우에는 요 부위, 또 이 사람의 경우에는 요 부위, 피곤할 때마다 일 년에 한두 번 물집이 생기는데 같은 부위에 이렇게 물집이 생기게 됩니다.
오.
고기를 지배하는 신경의 끝이 척수에 있는 신경절이라는 데인데 거기에 어, 이 단순포진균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단순포진은 대상포진과는 전혀 균이 다릅니다.
어.
단순포진 바이러스, herpes simplex virus라는 균에 어, 감염된 서 생기는 거고요. 갑자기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나쁘거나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약간 떨어지면 어, 저기 어, 척수의 신경절에 잠복해 있던 어, 단순포진 바이러스가 자라기 시작해서 어, 어, 입술에 물집이 생깁니다.
네. 컨디션 안 좋을 때 네.
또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 얼굴에 많이 받게 되지 않습니까? 자외선 때문에 단순포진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또 피부 시술을 어, 심하게 받는 경우, 레이저 시술을 받았거나 아니면 피부 관리를 심하게 받았거나 박피를 받았거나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자극이 돼서 물집이 어, 재발하는 경우가 많고, 또 여성의 경우에서는 생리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생리를 하실 때마다 생기는 경우도 흔히 봅니다.
네.
성인들은 대부분이 어, 살다가 감염이 됩니다. 감염된 성인 중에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 년에 한 번 정도 물집이 생기고 재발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감염이 되냐면 다른 사람이 단순포진이 물집이 생기면 그 안에 단순포진 바이러스가 우글우글한 거죠.
아.
그 물집이 터지면 이제 균이 밖으로 흘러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네.
상대방한테 이제 접촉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 피부에 균이 묻을 거 아니에요.
네.
피부에 상처가 있으면 상대방 피부를 뚫고 들어갑니다. 이 균이 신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피부는 신경이 뭐 너무나 많이 분포하고 있으니까 피부 밑에 또는 점막 밑에 신경을 타고 깊숙이 들어가서 척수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음.
척수에는 신경이 시작하는 부위에 신경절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잠복을 하게 됩니다.
네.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나쁘거나 감기 기운이 있거나 자외선을 많이 보거나 생리를 하거나 피부 미용 수술 같은 거를 너무 심하게 받았거나 그러면 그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좀 떨어져 가지고 신경절에 잠복해 있던 단순포진 바이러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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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신경을 따, 따라서 다시 피부로 올라오게 됩니다.
올라오는 건가요? 네.
척수하고 피부하고 거리가 멀잖아요.
네.
그러니까 신경을 따라 올라오는 동안 그 신경이 자극이 되니까 어떤 사람은 화끈화끈하게 느껴지고 어떤 사람은 가려움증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따끔따끔하게 느끼고 어떤 사람은 감각이 좀 떨어진 듯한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전구 증상이 신경절에 있던 바이러스가 피부에 도달할 때까지 짧게는 하루 채 안 되고 또 길게는 이틀 동안 여기에 전구 증상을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같은 부위에 있는 신경에 감염이 됐기 때문에 그 신경이 끝인 신경절에만 그 균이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은 부위에 신경이 지배하는 같은 부위에 어, 물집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대상이라고 하는 건 이제 띠 모양이다. 포진이라는 건 이렇게 물집이 옹기종기 모여 있다. 띠 모양으로 물집이 모여 있다라는 겁니다. 전형적인 경우에는 피부과 전문이라면은 누구나 알 수 있죠. 띠 모양으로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왼쪽.
네.
대상포진은 이제 균이 달랍니다.
아.
단순포진은 단순포진 바이러스, herpes simplex 바이러스라고 그랬는데 대상포진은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니까 한 균이 어렸을 때는 수두를 유발하고 후에 그 균이 몸에 남아있게 됩니다.
어 네. 어.
그리고 어, 십 년, 이십 년 후에 대상포진을 유발하기 때문에 한 균이 수두와 대상포진을 유발한다 그래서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varicella, varicella는 수두고 zoster는 대상포진이니까 varicella zoster 바이러스라고 명명을 하는데 어린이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두에 감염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거의 대부분 수두균이 우리 몸에 있다고 봐야 됩니다. 나이가 이제 들게 되면, 노화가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 균이 다시 자라나오기 때문에 되게 노인한테 많죠. 천 명 중에 열 명 정도 어, 일 년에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병이 있어가지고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무슨 병에 걸려 치료를 받는 경우, 예를 들어 스테로이드 제제를 받는다거나 또 항암 치료를 받는다든지 골수 이식을 받았다든지 이런 경우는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음.
대상포진이 잘 생기게 됩니다. 대상포진이 걸리잖아요.
음.
그러면 다시 면역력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대개 대상포진은 평생 한 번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두 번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아. 요? 네.
진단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물집이 이렇게 나오면 딱 보면 이제 우리가 진단을 하는데 신경절에서부터 물집이 생기기 전까지 한 이, 삼 일 동안 통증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통증이 디스크인가 또는 가슴에 오면은 협심증인가 여기 오면은 녹내장인가 이렇게 의심할 정도로 심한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아.
그렇지만 다 그런 건 아니고 사람마다 많이 다르다. 초기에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초기에 치료하면 할수록 염증도 심하지 않고 통증도 심하지 않고 후유증도 심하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치료를 해주시는 게 대단히 필요합니다.
네.
여러 협회나 단체에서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맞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방주사는 크게 균을 완전 죽이지 않고 약하게 해서 예방주사를 놓는 그런 균이 있고, 균이 아니고 바이러스의 중요한 부분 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대상포진균을 죽이지 않고 약하게 해서 넣는 경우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한테는 절대로 넣으면 안 되죠. 일부분을 합성해서 이렇게 만들어줘서 넣은 거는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한테도 쓸 수는 있는데 그거를 권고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네.
균을 약하게 해서 만든 백신의 경우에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합성해서 만든 recombinant zoster virus vaccination은 한 구십칠 퍼센트, 뭐 구십육 퍼센트.
음.
근데 제가 그 논문을 찾아서 정확한 수치를 가져왔는데 오십 세 이상 정상인 만 오천사백십일 명을 모집을 해가지고 그 중에 칠천육백 명 정도는 예방주사를 마치고 칠천칠백 명 거의 비슷한 반반 정도 나눠가지고 위약, 어, 대조군을 넣었더니 삼 년 동안 얼마나 대상포진이 걸리는가를 봤더니 vaccination 한 경우는 여섯 명이고 vaccination 안 한 플라세보 가짜 약을 넣은 애는 이백십 명이, 그러니까 백십 명이 걸릴 거를 여섯 명뿐이 안 걸리니까 효과가 구십칠 점 삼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네. 네. 대조군을 네. 어. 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칠천칠백 명 중에서 삼 년 동안 이백십 명이 걸렸어요. 나머지 칠천오백 명은 안 걸렸어요.
아. 또 안 걸렸던 거죠.
안 맞아도 안 걸릴 칠천오백 명이 주사를 맞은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이 주사를 맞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제가 피부과 의사니까 대상포진 걸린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음.
백 명이 오면 한두 명만 통증이 심하고 너무 아프지 팔, 구십 퍼센트는 거의 안 아파요.
네.
이게 가려움인지 통증인지 못 느낄 정도로 아주 경미한 통증만 오는데 굳이 그런 분들한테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춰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육십 세 이상 맞으려면 맞으셔도 됩니다. 비싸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신 분은 맞으셔도 되는데 자기가 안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마-, 많은 겁니다. 저한테 환자분들이 예방주사 맞아야 돼요 물어보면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맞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대상포진에 걸려서 좋아지시는 분들이 다음에 또 걸릴까 봐 또 맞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방주사를 크게 한번 맞은 겁니다. 직접 걸린 게 어, 진짜 좋은 예방주사를 한번 맞은 거기 때문에 다시는 안 걸릴 거기 때문에, 어, 예방주사를 맞지 않으셔도 된다.
걸린 거니까. 네.